짠.
오, 와. 여기가 이제 공주님이 사시는 곳이군요.
네.
어, 그렇죠. 마치 전문가가 지은 것 마냥 깔끔하게 두른 이 편백나무와 어, 또 방 곳곳마다 잘 정돈된 살림살이, 그리고 아기자기한 그릇들까지. 어, 이게 모든 게 공주님과 잘 어울리는 집인데요.
저기 사진이 저희 친정 엄마예요.
음. 어, 어머님.
예.
어.
돌아가신 지 사 년 되셨다는데요.
병원에서 오랫동안 계셨고 음. 저하고 오랫동안 같이 이제 계셨던 분인데, 왜 다른 친구들도 그렇고 요즘 뭐 엄마랑 한 이불 속에도 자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막 이러는데, 저는 엄마랑 같이 한 이불 속에 잤어요.
음. 네. 어.
아침까지 맨날 엄마랑 이런 곳을 꿈꾸면서 전원주택 책을 사놓고 보면서 이 집의 베란다가 어떻는가, 여기서 아메리카노 한 잔, 이 집에서는 라떼를 한 잔 <laughs> 하면서 매번 이제 저녁마다 그걸 보고 얘기하고 웃고 막 이렇게 그거 하면서 그러면 우리 엄마가 야, 어느 천년에 그가 응, 꿈도 야무지다 막 하면서 이러는데, 사실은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앞에 배경을 보면서 커피 마시면은 엄마 생각이 많이 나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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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또 많이 울컥 울컥 이제 같이 이렇게 마셨으면은 얼마나 그거 좋았을까.
아. 아. 음.
아직까지도 너무 보고 싶어요.
음.
생전에 지금의 삶을 격려해 주셔서 감사하고 한편으론 그 삶을 혼자 누리게 돼 아주 죄송한 마음입니다.
밤에는 커튼 싹 걷어버리면은 별이 초롱초롱한 게요.
어.
얼마나 별이 예쁜지 몰라. 그래서 여기서 있으면은 진짜 가슴이 이렇게 뻥 뚫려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유리창 비트듯이 안에 훤히 보일 듯한 그런 기분을 주는 날이거든요.
올 때 엄청 추웠거든요.
네.
아침에는 영하로 떨어졌었는데 그래서 야, 날씨 많이 춥겠구나 걱정을 했었는데 여기 딱 오는 순간 따뜻해요.
음. 네.
어, 그리고 이렇게 누님 이렇게 뵙고 나니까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